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망했다.
회피를 해볼 거예요.
어? 큰일 났다.
자,
크림이가 틀어졌다.
왜 이러지, 이거?
빅팀.
저 소리 아예 끌게요.
꺼.
잠깐만. 이거 왜 이러지? 버그인가? 괴물이 왜 이렇게 많아?
응, 빅팀이어서 사람이 많아서 그래.
네?
사람이 많아서 그래.
아, 그래요? 이커니님 어딨어요?
나.
맞다, 오늘 이커니님이랑 합방이에요, 오늘도. 근데 살려주세요! 와!
너 어디 있어? 너 죽었어?
저 잔디 한복판에 살렸어요.
너 어디 있어?
죽었어요.
너 어디 있어?
풀떼기 있는 데 있을게요.
풀떼기가 어디 있어?
지금 바뀌고 하얀색 풀밭이에요.
하얀색 풀밭이 얼마나 많은데? 거기 주변에 뭐가 있어?
누가 저 살리고 있어요. 펭귄이 있어요.
어, 너다!
누가 저 살리고 있어요.
뒤에 나야!
아, 회피는 무슨 게임이냐면요.
회피는 재밌는 게임. 오, 잠깐만.
이런 걸 피하면서 살아남는 게임이에요.
닉네임 있어. 네, 그냥 고민.
살려줘! 이걸 살릴 수 있어요.
내가 돌아왔다!
그래서
나야, 참고로 그거.
저 근데 그거 있어요. 저 쉴드 있습니다.
그거는 안 좋아. 네, 저 투표하고 있어요. 아, 좋아요?
최대한 피합시다. 이거 컨트롤 해야 돼. 아,
뭐. 연준아! 엥?
살려!
너 왜 캐리가 안 돼? 어! 나 너 구하려다 죽음.
오! 아!
안녕? 야, 뒤를 돌아. 어?
왜 넌 아무도 살리지 않는 거야?
너 내가 구해줄게.
누가 저를 못 깨면 자꾸 도망친, 어우, 가만히 끝났군요.
뭐? 잠깐 이건. 와, 나 리바이 뚜기. 나 죽었다.
지금 현주님이, 아니, 이카리님이 20분밖에 게임을 못한대요.
콜라 사야지.
야, 쭈니.
20분밖에 촬영을 못한다니까 빨리빨리 합시다.
너 어딨어?
저 이번에 떡상하고 있어요.
야, 내가 대박인 거 따라와봐.
소리가 잘 안 들려요.
아, 그래?
확실하게 말해주세요.
지금 됐어?
근데 저 뭔가
응.
이번에 떡상하고 있어요. 벌써 42명이었는데 하룻밤 사이에 42, 44명이 됐어요.
오? 나 구독자 103명인 줄 알았지.
배리어. 얍, 얍, 얍.
뭐, 너네가 구해줄게. 너 어딨어?
저 배리어 안에 있어요. 누가 저 구하죠?
너 어딨어?
구했어.
아, 죽었어! 어? 나 이러려고. 잠깐만, 조금만. 잠깐만. 엄마, 너 어딨어?
야, 고양이 너무 세. 저 누가 구해주고 있어요.
나도 누가 구해.
여기로 오는 길을 막아버리기. 여기 안전하다.
오케이. 너 어딨어?
저 여기 위에 있어요, 건물. 계단으로 올라오는 데 있어요. 배리어 있어요.
어, 거기에 가면 안 되지.
야, 괴물 겁나 많아.
어, 너 죽어 봐. 야, 근데 거긴 누구나 올라갈 수 있어.
근데 배리어 있어요, 여기.
응, 그래도 잡혀.
좀 안전구역이야.
응, 잡혀봐, 너. 와, 어마어마해.
와이,
너 죽어봐. 내가 여기 올려줄게. 계단 없는 곳에 내가. 어, 너 왜 죽었?
저 계단에 있어요.
너 어딨어?
계단. Thank you요. 안전한 데로 가면 돼요.
어, 잠깐만.
배리어 있는데.
근데 잠깐만.
저쪽 올라가면 배리어 있어요. 뭐야?
야, 근데 여기도 괴물이 있다. 그냥 뛰어. 여기 개꿀이야. 개꿀 아니네? 잠깐만.
죽었습니다.
아, 죽었다. 너 어디 갔어? 너 왜 죽었어?
수고하셨습니다.
어? 이씨, 살았어. 나 살았어. 이거 뭐야?
자, 다음 판 막판으로 할게요.
나 이거 막판이야. 그 다음에.
다음 판 막판으로 할게요.
아, 죽었어!
미코니님, 몇 시까지 할 수 있어요?
넌 또 왜 죽었니?
미코니님 언제까지 할 수 있어요?
나 이제 막판이야, 이거.
네, 저도 이거 막판으로 영상 끝낼게요.
야, 내가 대박인 거 보여줄까?
이유!
콜라 먹고 건물 위로 올라가야 돼.
네?
그래야 계속 콜라의 명령성 보여줘?
근데, 휴식 시간에
봐봐. 콜라 먹어!
장구, 장구,
<clears throat> 너 어딨어? 야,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너가.
나리.
야, 더블 더블 끌렸다.
저 여기 안 들었어요.
로봇이 두 개가 돼.
일로 오세요.
너 어디 갔어?
올라오는 데 있어요.
야, 괴물 왜 여기서 소환돼? 나 죽었어.
어디 있어요? 찾으러 갈게요.
나 여기 계단.
오케이.
누가 구해주고 있어. 근데 나 끌려가고 있어.
야, 왜 이래, 여기. 구왕.
너 죽었어?
였어요.
어, 죽었어?
네.
꼈다. 내가 언젠가 구하러 갈게.
계단에 있어요.
아, 야, 건물에서 밖에 나갔는데 괴물이 두 마리가 있었어. 던져.
누가 나 좀 살려, 누구세요? 야, 해골바가지다.
나 살려줘.
지금 저는 죽었거든요. 좀 기다려주세요.
야, 자동차 뭐야? 랩토. 나 죽기 직전이야. 나 죽기 직전인데 좀 빨리 와줘.
어디요?
나 계단.
계단, 계단. 갈게요.
저기 있다! 야! 누가 나 끌고 간다. 난 됐어.
네.
너 어디 있어? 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요, 아직.
다행이네. 필살 건물 위로 올라가기.
아,
죽었어?
네. 건물 안에 있어요.
너 어딨어? 너 어딨어?
너 어딨어? 응, 너 어딨냐고.
제가 지금 누가 살려주고 있어요.
어, 거기에 너, 나도 같이 올라갈게. 올라갔는데 죽었어.
제가 지금 방금 충전을 좀 하고 있습니다.
나 죽었어, 또.
충전이.
야, 뭐야, 얘, 쌈뽕 뭐야, 쌈뽕. 짬뽕인가?
아, 뭐야, 이거 왜 안 돼, 충전기가.
한 마리 보내주고. 와우! 근데 애들 더 올라오는데? 너 어딨어?
저요? 아직 안 죽었어요.
응.
점프!
저기 있다, 너. 너 저기 있다. 너 근데 이게 한 번 더 죽으면 끝나지 않아?
꽉.
너 죽었다. 나 관전해.
네.
어, 끝났다. 나 이제 케이크 먹어야 돼. 이제 너 혹시 이따가 한 6시쯤에, 아니, 6시래. 8시에 할 수 있어. 8시. 8시쯤에 할 수 있어?
8시쯤에 못해요.
아, 그럼 내일 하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해야겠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럼 안녕.